안녕하세요. 퇴근하고 집에 들어왔습니다. 아유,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이제 말복도 지났으니까 조금만 참으시면 선선한 가을이 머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요즘 이제 계속되는 주제로 위성통신, Satellite QSO, Satellite Communication. 제가 다음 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2000년 초반에 UO14, F5, UO14 저궤도 FM 위성으로 위성통신을 시작했고, AO40를 04년에 대기를 하려다가, 액세스를 하려다가 위성이 갑작스럽게 아웃 되는 바람에 시도도 못 해보고 장타원 궤도는 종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다음 카페에 04년부터, 아유, 04년이면 굉장히 오래된 것 같습니다. 횟수로는 16년, 아이고 벌써 16년. 그때 04년에 위성통신 카페라고 해서 카페 제목도 위성통신으로 해서 아마추어 위성을 주제로 다음 카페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쭉 지금까지 이제 중간에 한국 아마추어 무선 KARC로 카페 이름을 바꿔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운영을 해오고 있는데, 이렇게 사이클이라는 게 있죠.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세상사 모든 일은, 모든 현상은 사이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다음 카페도 한동안 피크점 굉장히 활발할 때도, 처음 시작할 때는 조금 이제 회원이 계속 늘어나다가 피크점을 찍어서 지금은 이제 하강 완전히 밑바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활동이 많이 저조한데, 그래도 명백, <laughs> 뭐라고 하죠? 명맥은 유지하고 있으니까, 제 영상을 보시고 위성통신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지금 유튜브 제 채널 정보란에 보면 카페 주소가 링크 돼 있으니까, 그 위성통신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사항 또는 좀 더 자세한 공부를 하고 싶으시면 카페로 들어오셔가지고 카페 활동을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어느 분이 그 EME가 뭐냐 하는 사항을 이렇게 물어오셨습니다. EM이란 Echo Mike Echo, 그러니까 Earth Moon Earth, 그냥 그대로 직역하면 지구 달 지구, 지구 달 지구. 그리고 월면 반사통신이라고 하죠. 월면 반사통신. 월면이라는 건 달의 표면, 월면 반사, 표면에서 반사 통신. Moon bounce, moon 그러니까 지구, 달의 바운스, 반사. 여기까지 얘기하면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기 이 달이라는 건 이 지구를 공전하는 지구의 자연 위성입니다. 자연 위성. 그 지구와 가까울 때는 34만 킬로, 가장 멀 때는 38만 킬로. 35만이라고 하면 35만 킬로라면 어느 정도 거리인지 감이 이렇게 안 오실 텐데, 그러니까 35만 킬로라고 해도 이 지구에서 달로 전파를 발사해서, 지구에서 달로 전파를 발사해서 달 표면에, 달에 도착한 전파가 달 표면에 튕겨져 가지고 반사가 돼서 쿠션을 일으켜 가지고 다시 그 반사된 전파가 지구로 되돌아온 와서 지구의 다른 대륙과 통신을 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이렇게 따지면은 이 EME도 하나의 위성통신이죠. 위성통신, 자연위성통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는데, 뭐 물론 이제 EME니까 달에 35만 왕복이니까 편도가 35만이면 왕복은 60만, 70만 킬로, 70만 킬로를 다 갔다가 되돌아온 전파로 통신을 하는 거니까. 그리고 위성이라는 건 그 증폭은 아니지만 그래도 일정한 출력으로 다운을 시켜주는 그런 통신이지만 EME는 말 그대로 자연위성이다 보니까 하나의 달까지 간 전파가 뭐 이렇게 증폭이라든지 그런 현상 없이 그대로 있는 그대로 반사돼서 다시 지구로 되돌아오는 전파니까 굉장히 로스, 손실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만 들으면 굉장히 고난이도 또 굉장히 멋있는 통신 또는 굉장히 방송국 같은 장비가 있어야겠다 하는 건 뭐 쉽게 생각이 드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냥 이렇게 한번 EME가 어떤 거다 하는 것만 이렇게 잠깐 말씀을 드렸고, 위성통신을 계속 얘기하면서 나중에 EME를 다시 굉장히 세세하게 다룰 겁니다. 그때 제가 다시 한번 세세하게 다루도록 그렇게 하고, 오늘은 2소자 UV 2소자 되는 빔 안테나로 위성통신을 하기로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단독 주택에서, 우리 아마추어 무선사가 단독 주택에서 뭐 자기가 원하는 HF 뭐 빔 안테나에다가 HF 뭐 dipole 안테나 뭐 7, 8가지를 이렇게 세워서 아주 active all band all mode로 액티브하게 운영을 하다가 아파트에 입주를 하게 되면 그야말로 햄은 아마추어 무선은 사망 선고와 똑같죠. 아파트 입주는. 그 아파트 위에 옥상에 안테나를 세워서 운영한다는 건 굉장히 여러 가지 난관이 많습니다. 요즘 바로 지은 새 아파트를 들어가는 경우는 뭐 관리사무소와 뭐 트러블 아니면은 그 외에 그 주변 이웃들의 민원, 굉장히 난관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옥상 위에 <clears throat> 안테나를 세워서 운영한다는 건 굉장히 제약이 많고, 그런 제약도 많지만 또 구조상으로 옛날 아파트들은 뭐 옥상에 난간이 이렇게 평면된 평평한 옥상에 난간이 있어서 뭐 허가만 나면 뭐 관리사무소와 얘기가 잘 돼가지고 아니면 그 주변 이웃들과 이 원만하게 얘기가 돼서 아파트 옥상에 안테나를 설치하는 혜택, 받으면 굉장히 복받은 거죠. 그래서 그 옥상 위에 안테나를 세울 수 있는 여건이 되지만 그런 구조는, 근데 요즘 짓는 아파트들은 구조상으로 옥상이 따로 없는 구조가 많습니다. 이렇게 삼각형, 역삼각형으로 지붕 형식으로 돼 있어 가지고 옥상이라는 데를 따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원천적으로 봉쇄가 되고, 또 이게 삼각형이다 보니까 어떻게 설치를 할 수가 없는, 설치를 하라고 해도 할 수가 없는 그런 구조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차선책으로 이제 베란다 안테나를 사용하게 됩니다. 베란다에 <clears throat> 뭐 그 HF 뭐 dipole은 뭐 설치할 수 없는 거니까 뭐 버티컬 안테나의 이제 종류죠. 그런 안테나를 눕혀 가지고 차선책으로 이제 그렇게 사용하는 경우인데, 그것도 그나마 그렇게라도 운영할 수 있으면은 굉장히 다행이죠. 그 위성통신도 똑같습니다. 제가 이 바로 전에 3단 GP로 FM 모드 그 위성의 대기를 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3단 GP는 말이 그래 2m의 3단 GP가 3단 GP지 길이가 직접 눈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큽니다. 길이가 한 6m, 4m, 5m, 5m 이상이죠. 한 6m 정도 되는 길인데, 그 길이의 안테나를 옥상에 설치해서 이득이 높으니까 3단 GP로 위성에 대기를 이제 피크점 전후, 뭐 피크점 전후 2분, 뭐 3분, 4분 전후로 해서 8분 정도의 신호를 주고받는 경우인데, 그러면 옥상에 3단 GP를 세울 수 있으면 대기를 그렇게 제가 영상에 말씀드린 대로 운용을 하시면 되는 건데, 아파트 들어와 가지고 아파트의 베란다에 3단 GP를 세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뭐 차선책으로 휘 안테나를 세우게 되는데, 그러면은 신호가 굉장히 약해지겠죠. 그럴 때 사용하는 방법이 2소자 UV 2소자 되는 안테나를 직접 만들든지, 아니면은 UV 2소자는 제품화 되는 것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UV 2소자 되는 안테나를 동쪽으로 45도 안각으로 고정을 해서 위성을 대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동쪽이면 일본 쪽이죠. 일본. 그 위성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국이고 많이 나오니까 많이 교신할 수 있는 패스가 한국과 일본의 중간에 있는 동쪽 패스겠죠. 동쪽으로 이렇게 지나는 패스에서 한국과 일본이 많은 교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중국 쪽인 서쪽은 아예 포기하고 동쪽, 이제 동쪽도 남쪽도 아예 포기하고 위 북쪽 러시아가 나오는 패스도 아예 포기를 하고 그냥 일본 쪽만 교신을 하겠다. 일본 스테이션들이 위성에 나오는 스테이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본 쪽만 노리고 일본 쪽으로 빔을 고정을 해도 많은 스테이션들과 많은 시간을 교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있으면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path area다 할 때 내가 내 위치가 여기고 여기가 이제 동쪽 JA 쪽이면 이소자에 이게 이제 VHF 그리고 UHF가 이제 이 안에 있겠죠. 그래서 UV2L 2L 되는 빔 안테나를 동쪽으로 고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안각 rotator, 방위각 rotator도 없이 그냥 이소자 UV 이소자 안테나를 동쪽 정동쪽으로 방위각은 정동쪽이니까 90도겠죠. 90도. 90도 방향에 정동쪽으로 고정을 하고 안각은 이게 90도라고 하면 45도, 90도에서 정중앙 45도, 안각은 45도, 방위각은 90도로 고정을 해서 설치를 하게 되면 이 위성이 뭐 우리 이렇게 내 피크점이거나 아니면 동쪽 패스거나 할 때 안각이 보통 30도 패스에서 안각 90도, 70도 패스에는 모두 웬만하면 대기를 할 수 있고 송신을 하게 되면 컨택이 쉽게 됩니다. 그러면 이 정도 이렇게 설치를 했을 때 어느 정도 한 패스에서 어느 정도 시간을 교신을 할 수 있는가? 그건 경험상 3단 GP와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위성이 또 올라와서 피크점, 여기가 피크점이라고 하면 여기가 피크점이라고 하면 피크점 전 4분, 피크점 지나서 전후 4분 해서 합 8분 정도에 한 패스에 8분 정도, 그러니까 15분 패스에 8분 정도는 충분히 수신을 할 수 있고 송신을 하면 컨택이 됩니다. 이 정도 환경이면 아파트 베란다에서 대기하는 것도 굉장히 괜찮은 조건이죠. 그러면 이렇게 운영을 할 때 그러면 3단 GP와 그 대기하는 그 신호가 거의 그 비슷하다 할 때 그러면은 3단 GP와 무엇이 어떤 차이점이 있는가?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옥상에 그 안테나 세울 수 있으면 3단 GP로 하는 게 맞는 거고, 3단 GP는 무지향성이니까 뭐 러시아도 나올 수 있고 일본도 나올 수 있고 저 밑으로는 뭐 동남아 쪽도 뭐 간간히 교신을 할 수 있고 중국 쪽도 간간히 교신을 할 수 있지만, 이 경우는 3단 GP 2L의 UV 빔 안테나를 베란다에 설치를 하게 되면 정중앙, 그러니까 안각 90도에 45도로 설치를 하게 되면 그 일본 쪽 패스에서 3단 GP로 교신할 수 있는, 대기할 수 있는 시간과 패스 피크점 전후 4분 4분은 이런 조건일 때 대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아까 3단 GP와 어떤 차이점인가?
그러면 일본 쪽은 이제 그렇게 교신을 할 수 있는 거니까 3단 GP와 무지향성과 방위각이 이제 3단 그 2L의 빔 안테나를 고정으로 설치하면 그것도 어차피 빔 안테나니까 일본 쪽만 노리고 교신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외에 뭐 서쪽이라든지 남쪽은 또 북쪽은 아예 포기를 하는 것이죠. 오직 일본 쪽만 바라보고 교신을 하는 거고, 그러니까 일본 쪽 안 가, 일본 쪽 패스만 교신을 할 수 있는 거고, 이 패스가 동쪽으로 서쪽으로 기울어져 가지고 중국 쪽에 치우쳐 있을 때는 교신이 불가능합니다. 그런 차이점이 있고, 그리고 3단 GP와 어떤 차이, 이제 교신을 할 때 어떤 차이점인가, 저출력으로도 교신이 가능합니다. 3단 GP로 일본 쪽하고 컨택을 할 때는 제가 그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조금의 그 고출력, 그러니까 한 30W 이상의 출력은 쏴줘야지 컨택이 되는데, 이 2L의 빔 안테나를 일본 쪽으로 고정을 해서 운용을 할 때는 한 핸디 출력, 그러니까 한 5W 정도로 컨택이 피크점일 때는 5W 정도 가지고 교신이 되고, 그리고 그 전후, 그러니까 피크점 전후일 때는 약간 출력을 높여 가지고 한 10W 정도로 송신을 해주면 아주 쉽게 일본 쪽과 컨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피와 저출력으로도 부피가 작아지어서 베란다에 설치를 해서 운용을 할 수 있고, 저출력으로도 3단 GP보다는 저출력으로 교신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그 피크점 전후로는 빔이 맞는 거니까 깨끗한 음질로 3단 GP보다는 아무래도 조금 더 깨끗한 음질로 교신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2L라고 했는데 2소자 UHF 2소자, VHF 2소자. 근데 그러면 뭐 3소자, 4소자, 5소자 아니면 10소자, 그러니까 다소자, 그 <clears throat> 소자가 좀 늘어나면 더 유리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소자가 늘어나면 고정이다 보니까 불리합니다. 그러니까 2소자일 때는 그 빔각이 뭐 음질이 조금 그 빔이 날카롭진 않지만 2소자일 때는 빔각이 이렇게 이렇게 형성, 이 정도로 형성이 되면 5소자일 때는 이게 빔각이 좁아지겠죠? 좁아지겠죠? 7소자일 때는 더 좁아지겠죠? 그러니까 빔이 소자가 늘어날수록 빔각은 좁아들면서 빔각이 맞으면은 이득은 최대가 되지만 그 빔각이 좀 더 이렇게 어긋나 버리면 신호가 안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빔각이 날카로워지니까 이 소자일 때는 이 정도까지의 각으로 대기를 할 수 있는데 뭐 7소자나 10소자가 되면 빔각이 굉장히 날카로워져서 피크점 외에는 신호가 전혀 안 들어오고 송신도 교신도 불가능하겠죠. 뭐 10소자만 되면 정중앙, 그러니까 90도에 뭐 45도로 했다고 하더라도 45도에 정중앙 90도일 때만 교신이 가능하겠죠. 그 외에는 불가능하고, 그러니까 2소자 정도가 가장 무난하게 신호는 약간 이득은 줄어들지만 그래도 한 이 정도, 그러니까 위성이 떠오를 때 45도, 지고 나서의 45도, 그러면 굉장히 조금 넓은 패스를 이득은 좀 낮아지겠지만 그래도 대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소자 정도는 직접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안테나를 VHF 145MHz, UHF 433MHz는 그냥 그 더 높은 1.2기가로 예를 들면 1.2기가도 SWR을 맞춰가지고 안테나를 만드는데 145, 433 굉장히 주파수가 1.2기가 1200MHz에 비하면 굉장히 낮은 주파수죠. 물론 뭐 HF보다는 굉장히 높지만, 그러니까 <clears throat> 굉장히 주파수, 그러니까 UHF, VHF는 알고 보면 안테나 굉장히 만들기가 조금의 공부만 조금만 이렇게 노력을 하시면 안테나 맞추기가 그 SWR을 맞춰가지고 안테나 만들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계측기도 많이 있고 UHF까지는 계측기가 있으니까 UV 2소자 정도는 직접 안테나를 한번 만들어 가지고 한 붐 하나에 VHF, UHF를 같이 동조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런 안테나를 한번 직접 만들어 가지고 자기 집 베란다에, 아니면은 베란다가 아니더라도 <clears throat> 옥상에 안테나를 설치할 수 있는 환경이 된다고 해도 그냥 창문에 동쪽이 이렇게 오픈돼 있으면은 창문에 그런 안테나를 직접 만들어 가지고 설치를 해서 위성에 액세스 하는 것도 큰 의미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주제로 한번 이렇게 또 계속 말씀을 <clears throat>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